지금 보여드리면 되지. 이거 좀 안 좋긴 한데 쿠사나기 빼고 다 쓰레기라. 백구드로 써야 돼. 백구드. 기술이 몇 개 없거든.
형 감스트 형도 킹오브 좀 하는데 나중에 기회 되면 붙어보 모갈 부서 쩔더라.
그 감스트님이랑 붙으면 내가 이기겠지 솔직히. 감스트님 킹오브를 못할 텐데. 뭐 테크모 월드컵은 내가 개 발릴 건데 솔직히 킹오브는 안 질 것 같다. <laughs> 감스트님 딱 봐도 오락실은 자주 다닐 스타일은 아니신 것 같은데.
저분 감스트님 사칭인가요?
아예 그냥 짭스트 짭스트. 감스트님 팬이요. 아 너무 안 좋다 진짜 큐가. 이거 원코인 못해도 되죠? 이거 못할 것 같아요 이거.
감사합니다 포블린님 히히으.
안 될 것 같아 원코인.
반빡입니다. 근데 포형한테 반해버렸어요.
아 안 맞네. 좆됐다. 이 보면 기술이 한 박자 늦게 나가요. 이게 큐원이 안 좋아요. 이게 장풍이 바로 직발로 안 나가거든. 시전하는데 시간이 걸려. 이게 안 좋아요 이게 큐원이.
경기도 여자가 첫 여자친구였어.
예, 첫 여자친구 경기도 여자.
히히. 발동속도가 느린 큐.
어 존나 쓰레기예요. 쿠사나기가 좋아요. 잘 봐. 바로 나가잖아 이렇게. 설풍.
근데 아까 포블린님이 플레이하시던 팀도 좋은데 키읔 이 팀 끝나고도 처음이자 마지막인가요?
아 알겠습니다. 한 번 더 할게요. 말씀하시는 대로 그냥 고를게요. 처음이자 마지막이요? 예. 전 여친 이후로 여자 사귄 적 없어.
형 철권도 잘해.
철권 좀 해요. 예. 태그 유저라서. 와 씨발. 철권 세븐이랑 식스 좀 해요. 근데 일반인은 잡을 수 있을 실력 돼요.
감사합니다 포블린님.
좆됐네. 가드 졸라 단단하네. 아, 안 맞네. 오, 좆될 뻔했다.
형 오늘 몇 시까지 할 거야?
오늘 길게 합니다. 오늘 부모님 키시기 전까지 계속 할 거예요. 적어도 일곱 시까지 할 것 같아요. 오늘 오늘 밥, 그 밥도 먹으면서 그냥 얘기하면서 계속 하려고. 오늘 좀 길게 할 겁니다. 오늘은 좀 광고료가 좀 급해가지고 돈을 좀 많이 벌어야 돼. 일하기 전까지는 힘들어 지금.
긴 밤. 여기 쿠사나기도 큐보다 성능 좋다던데 기본기 때문일. 형 점심 뭐 먹었어?
훨씬 좋아요. 훨씬 좋아요.
집으로 들어갔나요?
안 들어갔죠?
사실상 풀방송 키키키읒.
당근님 어서오세요. 필사의 무식일 텐데. 아이 지랄.
형 알바할 생각은 없어?
알바요? 아, 일을 해야지. 근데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안 돼. 알바보단 이게 더 벌거든. <laughs> 진짜로 진짜로 이, 알바보다 이게 더 벌어요.
내 무식 맞아요?
진짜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그래서 일을 구하기 전까지 이거 해야지 그냥.
내가 포저씨 방송 노트북 핸드폰 티비로 세 개 틀어놓고 나가 키키키읒. 오.
와 씨발.
형 올해 오천짜리까지 갈 것 같아 키읔. 웃긴 게 큐이는 일반 초필인데 쿠사나기는 매큐더라고요.
힘들지 않을까요? 예.
포저씨를 사랑하는 시청자들이 있어서 포저씨는 오늘도 집에서 근무를 합니다.
와, 다 들어갔어. 대박이다. 와, 준호님 더블 케이오예요. 와, 대단하지 않습니까? 더블 케이오 인정?
용문신 있어요.
어허, 그런 말 하면 안 돼. 대박이다, 더블 케이오.
형 자취해. 이거 키읔 어제 미션 건분 있었는데 더블 케이오 키읔.
그쵸?
용문신은 없고 붕어는 있음. 더블 케이오도 카운트 들어가나요? 역시 포블린님 키키으.
와, 좋다. 카운트 안 들어가요.
형 잘 취해. 어제 크롬, 인터넷 이클, 파이어폭스, 돌핀 브라우저 네 개, 계정 네 개 해서 다 형 방송 arcade.
오, 감사합니다.
코형 난 붕어형이랑 동갑인 줄 알았어 키읔.
어허! 붕어님은 실제로 알고 지내는, 그러니까 연락한 지는 오래된 친한 형이에요, 형. 물론 그래도 방송에서는 형이라 안 부르지. 당연하지. 그렇게 하면은 존목이 돼버리기 때문에 실제로 지낼 때만 그렇게 형님 형님 그렇게 연락할 때만 부르는 거고, 방송에서는 그쵸?
친형 같은 불 아닌가요? 클론들이 큐보다 세군요 꽤. 갱생님은 저보다 더하시네 디귿. 성차이.
달려라님 누구신지 모르겠는데 실명 언급하지 마세요.
겜지가 히읗디귿.
예.
위형제죠.
저분 벙어리 한번 주세요, 저분. 내 실신들도 여기서 내 본명 안 부르는데. 큐원 생각보다 좋은데 성능이 괜찮다. 이거 많이 좋아졌네, 구십구보다. 와, 뭐야.
개달려라님 저도 스트리머 성함 알고 있지만 방송 편의상 발언하지 않습니다. 주의 부탁합니다.
와, 좆될 뻔했네. 하...
큐일와 큐이가 큐보다 안 좋다 하던데 거짓말 같아요.
아니, 큐보다는 안 좋아요. 큐는 좋아요. 여기서 얘도 큐 상향됐어요. 엄청 좋아요. 큐 엄청 좋아요 여기서.
개인적으론 클론 큐팀, 쿠사나기, 셰이, 네임리스, 이분 박보검 아님.
어허, 그런 말 하면 안돼. 박보검 욕하면 안돼.
하루 오고 다음엔 다시 안 오는 그런 분들은 그냥 막 하시고 사라지.
맞았다! 아, 까비!
나중에 큐처럼 머리띠하고 방송해주면 안 돼요.
나이스. 어허! <laughs> 큐처럼 하고 방송하라고?
포저씨는 박보검이 아닙니다.
어,
정동건입니다.
그, 그분들한테 고소당합니다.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끝났다 이거. 아, 이걸 캔슬했어. 실수했다. 개실수했네.
하얀 자켓에 십자티와 청바지 입고 방송해주세요.
큐원이냐? 쿠사랑이냐 큐원이냐?
포항제스타.
큐원이네.
오늘도 포블린 그는 혀를 굴리고 있다.
큐원이네요 큐원.
포님빵에 자주 오는 그분한테는 원빈이라고 해도 되나요?
아, 큐투다 큐투.
키키키으.
원빈이지 그분은. 와, 좆됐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안 들어간다고? 헐, 존나 운 좋네. 부드럽게 들어가서 안 들어갔다. 와, 졌다. 와, 대박이다. 씨피유. 큐투 졸라 잘 쓰네.
이것도 영상편지 부탁드려도 되나요?
알겠습니다.
포블린님 히읗.
멸치가 최고입니다요. 까비. 깔끔한데? 어, 그럭저럭 잘한 것 같아. 이 정도면. 잘했어. 각성팀이네. 이러면은 누구 나오지? 이러면 오로치 나온다. 오로치 맞나?
나는 오리지널과는 다르다. 클론 팀.
아, 오로치 없을 텐데 여기. 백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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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구드.
오로치 여기서는 안 나와요.
나이스. 백구드. 아, 까비. 백구드.
Nice! 좋아.
저 대사 원래 다쿠랑은 다르다. 다쿠랑은 아니.
왜 가만히 있냐?
가봤습니까?
Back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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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ward.
이거 킹오브 몇이에요? 이라하꼬 아닌
이천이 유엠이요.
가크 스탠딩 포즈 왜 저러지?
Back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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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ward,
행복잡기가 사라진 각성 쉘미. 행복걷기 골뱅이.
backward, backward. 아, 뭐야, backward 안 나왔어. Nice. 헐. 좆됐네.
어마.
Nice. Backwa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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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ward,
구십구랑 비슷해 보이네요. king of 파이터즈 이천이 Unlimited 매치입니다.
backward. 우와, 저걸 잡는다고? 세상에. Nice backward.
아, 행복 잡기였지. 키킥 행복 걷기 키키키으.
클리자리드.
요즘 백구두가 유행인가요? 생각해보니 포켓몬도 어느새 버려진 지 한 달이 다 돼가는 듯. 중국 서버로 가서 유저들과 많이 붙는 게 저런 유행이죠.
좆됐다.
과장님 오늘 회식은 사양하겠습니다. 크리자드도 굳이 따지면 큐 클론.
좋아. 손예진을 좋아하시는 우리 과장님. Nice.
손예진 이쁘죠?
와, 존나 세.
허허, 저 친구 발을 아주 매력적으로 쓰는 엉니은.
손예진 현빈이랑 사귀나요?
우왕 씨발. 글쎄요, 사귀지 않을까?
아니에요. K는 그냥 Q 힘을 집어넣은 거고 크리살리드 한씨 손예진. 포블린씨 손예진 만나면 바지 갈아입으셔야 하는 거 아니.
아, 이거 실수했다. 오, 맞았네. 개꿀.
이거 무겜인가요?
<laughs> 이걸 맞네. 아니, 이천이 um.
아 완전 클론이 아니에요.
병신. 깼습니다. 루갈 나오나? 어, 루갈 안 나오네요. 예, 적정 점수가 안 됐기 때문에 루갈 안 만나고.
오. 손님 그러고 보니 이제 막 생각났는데 그